최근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더불어민주당의 행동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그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여당의 강경파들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요구하며 대법원장 조희대에 대한 질의를 강행한 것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. 송 원내대표는 이번 국정감사에서 민주당 소속 추미애 법사위원장을 비롯한 의원들의 행동을 테러리스트급 강경파에 비유하며 대통령이 이러한 사태에 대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는 여당의 내부 갈등과 정치적 긴장을 반영합니다. 그는 법사위에서 조 대법원장이 질의에 대해 답하고 퇴장하려고 할 때 강제로 구금당했다며 여당 의원들이 각종 의혹을 퍼붓는 상황을 비판했습니다. 송 원내대표는 이 장면을 인민재판에 비유하며 국민들이 경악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은 정치적 논란뿐만 아니라 대법원과 사법부의 독립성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송 원내대표는 이러한 강압적인 접근이 사법부를 파괴하는 행동이라고 지적하며 이재명 대통령이 동의하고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. 송 원내대표는 또 다른 문제로 캄보디아 내 한국인 범죄 피해를 언급했습니다. 그는 캄보디아 대사가 공석임을 지적하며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해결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범정부 차원의 긴급 대응 티에프 구성과 외교 채널 활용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처럼 여러 가지 정치적 사안이 얽힌 상황에서 국민들은 대통령의 명확한 입장과 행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송 원내대표는 대통령실의 경고가 실제로는 소기의 경읽기라고 비판하며 여당 내부의 갈등을 지적했습니다. 송 원내대표의 발언은 현재 정치 상황의 복잡성을 잘 보여줍니다. 그는 법사위의 난동과 캄보디아 문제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할 것을 촉구하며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러한 사안들은 앞으로의 정치적 분위기를 결정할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. 지금 우리의 정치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. 송 원내대표의 발언을 통해 모두가 책임 있는 행동을 요구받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